안녕하세요. 왕눈이에기입니다. 밤낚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는 그제 일요일날 왔었던 여호항입니다. 밤이라 또 새롭게 보이죠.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운치 있죠. 오늘은 주꾸미라도 한두 마리 보려고 밤에 한번 와봤습니다. 다행히 여기 가로등 빛이 밝아서 화면에 그나마 잘 비치네요. 오늘은 장비를 볼락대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볼락대에 이 1000번 릴이거든요. 1000번 릴에 085 합사, 주꾸미나 작은, 지금 낙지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낙지가 걸리면 좋겠습니다. 일단 낙지가 목표인데 갑오징어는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히트. 갑오징어네. 우샤. 어이구, 갑오징어가, 어이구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좋네요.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오늘이 11월 20일인데요. 화요일. 화요일 맞나? 화요일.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. 화이팅!
방금 <laughs> 갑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솔직히 갑오징어는 기대도 안 했는데 나와줘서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. 오늘은 사실 주꾸미, 제가 일요일에 왔을 때 주꾸미를 한 3마리 잡았죠. 주꾸미 한두 마리만 잡히면 좋겠다 하고 나왔는데, 생각지도 않은 게 나와서 <laughs> 좋습니다. 일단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히트. 오, 주꾸미. 와, 사이즈 좋다. 아까 조금 전에 첫 갑오징어에 이어 사이즈 좋은 주꾸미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화이팅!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. 다시 한번 화이팅! <laughs> 이거 버티고 있는 거 봐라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까 주꾸미가 나오고 한 30분 동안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. 간만에 밤낚시로 와봤는데요. 갑오징어 한 마리, <laughs> 주꾸미 한 마리 만족합니다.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 감기들 조심하시고 파이팅 하십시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